<clears throat> 일단은 카드가 뭐 답이 없게 나왔네요. 깰 수 있을까? 아, 뭐 만들고 와야 되나? 카드 만들고 올까? 용기, 결의, 결의 좋다. 이거는 좀 못 써야겠고. 뭐야 얘 쉴드 쓰네? 쉣. 괜히 썼네 이거. 아씨. 몇 댐이야? 87? 미쳤네. 기쁨 이거 별론데. 아씨 어떡하지? 기쁨이 별론데. 그냥 이렇게. 아 맞다. 아 저 쉴드. 아 맞다 쉴드. 아 그냥 무적할걸. 아 무적할걸. 아 뒤진다 이거. 써야 된다 무조건. 미치겠네. 이거 못 가겠다. 한 번만 더 시도해보고 안 되면은 미치겠네. 스바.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아니다. 근데 만들 수 있는 게 없네. 어디지? 뭐 리플 하면은 주나? 난 마지막으로 한 번, 딱 한 번만, 딱 한 번만 해보자. 결의. 결의 개꿀이지 일단. 매우 좋음. 행운 쓰고 정화 꼬라박고 위로까지 해서 몇 들어오냐? 27. 60댐밖에 못 넣었네. 이렇게 했는데. 아, 말도 안 돼. 그러면 쉴드 끼고 용기를 내. 어떡하지? 못 깰 것 같은데 이번 것도. 이번 거는 그냥 꼬라박고 나가. 33 미쳤냐? 아 잠깐만, 왜 이딴 거. 아니 57. 아 용기 한번 뜨면 이기는 건데. 쓸바. 용기 뜰 때까지 버티자. 버텨야 해. 아니 스빠꺼. 아니 스바.
리플 가자. 응. 이거는 리플이 답이다. 이런 거 좀 깨서 보석 얻어서 카드 조합하자. 어떤 조합을 해야지 카드가 좋게 나올지 모르겠네. 아, 3개 미친. 기쁨. 그리고 결의. 우리의 결의. 오케이. 용기. 증화. 뭐야, 이건 20인데 이건 왜 30이야? 승화. 어? 승화. 오케이. 얘만 족치면 끝난다. 조졌다. <laughs> 뭐 이따구로 나왔지? 에반데? 하필 뭐 이따구로 나오냐. 공격카드, 용기, 갓기야, 갓기. 용기 개좋아. 이거 일단 쓰고 행운 써서 꼬라박아. 때려. 오케이. Retry 못하나? 파란색이 뭐지? 잠깐만요. 파란색 카드가 막 그 효과 같은 거고, 빨간색 공격이고 초록색은 쉴드. 그러면은 일단은 공격 쪽 하나 얻자. 이렇게 반복 전투 해가지고 커가지고 하는 것 같아. 한 번에 못해. 불가능해요, 불가능. 용기 써봤자 의미 없고. 괜히 썼나? 30짜리가 있고 20짜리가 있냐. 30짜리 정하고. 잘못 썼다. 괜찮아. 빠르게 던전 돌고 족쳐버리자.
식탐 잡고, 아, 목표를 어디까지 할까? 꿀바. 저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결이 일단 바로, 결의가 일단 좋아. 실드 40이나 올려주니까 좋은 건 일단 확실해. 20 데미지 넣으면서도 데미지를 그렇게 꼬라 박는다는 거는 굉장히 좋다는 거죠. 이 정화의 빛 일단 넣어주고, 그래서 8뎀 들어가죠. 이러면 실드 그냥 부숴. 용기 좋았어. 그렇지. 두 개 얻었다. 오, 여러 개 나올 때도 있구나. 개이득인데? 그러면 안 넣어줘. 왜? 됐다. 스발. 아, 이게 또 부족하다고? 에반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은 이걸로 가자. 우정. 제약에게 부여된 정화의 빛의 125%만큼 정화합니다. 예? 정화의 빛이 그거야? 기쁨? 그러네. 아, 별론데? 다시 가보자 일단. 스태미나 다 써간다. 일단 시작은 쉴드고. 너의 식탐으로 누가 굶었을까? 이거 꼬라 박자 일단 그럼. 좋았어. 와, 쉴드 봐. 미친거 아니냐? 우리의 결의. 결의가 되게 좋아. 공격인데 쉴드용이야. 좀 꼬라 박자 일단. 꼬라 박고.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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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용기 하나 나와나? 용기 썼나? 아, 용기 버렸나 내가? 아, 나왔다. 용기 써 일단. 하나 남았네? 아, 이 쉴드 쓴다. 아, 이거 안 사라지네? 한번 쓰면 쭉 가는 거네. 개이득인데? 이거는 40 쉴드 치면은 안돼. 이거 한번 쓰는 게 낫지 않나? 아이씨.
아, 쉣. 아, 쉴드 안 깎였네? 조졌다. 이렇게 하면 40인데 이 새끼 쉴드 쓰네. 아씨, 조졌다. 일단 이거 써. 93 한 번 버틸 수 있지. 일단 이거 써. 맞아, 안 돼. 안 죽어. 괜찮아. 여기에 모든 걸 걸어. 씨바. 좆됐다. 좆됐다. 씨바. 씨바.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열쇠 다 사라지네. 아, 근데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아, 체력 50. 일단 공격하네. 시작부터 스바. 일단은 최대한 막자. 용기는 딜 안 들어가고 어차피. 7댐 일단. 또 때리네. 씨, 그만 때려, 씨바. 일단 이거 붙여줍시다. 하, 야, 데미지가 미쳤다. 이번엔 쉴드 한다. 때려, 그럼. 때리고 스킵. 으아, 와, 얘 또 쉴드 하네. 다 꼬라박죠 그냥. 오케이, 진실 일단 나왔는데, 아, 이거 써야 되는데, 용기. 에이씨, 쟤 쉴드 있으니까 뭐. 쉴드 때문에 일단, 아, 이거는 일단 이거 써봐. 우리의 결의 무조건 쓰고, 우정크, 그다음 쉴드. 와, 4뎀. 이게 하스스톤 마냥 카드 이거 쓸 때마다 1뎀씩 늘어나네. 어, 잡았다. 오? 이게 진짜 근데 개좋다 확실히. 결이랑. 어머니의 사망. 비가 내리던 날이었다. 다시는 해가 나지 않을 것처럼 어둡고 축축했던 날. 난 외톨이가 되었다. 어머니는 과로로 쓰러져 다시는 눈을 뜨지 못하셨다. 밤낮없이 일하시던 엄마, 눈물도 견디던 엄마. 그런 엄마에게 치킨 하나도 양보하지 않는다. 나는 그날 빗속에서 하염없이 울었다. 광광 울었다. 짜잔! 어, 뭐야?
뭐 풀린 거야? 친절의 천사 획득. 네오의 체력이 50 증가합니다. 똑같네. 속죄의 나무가 뭐야? 속죄의 나무 이건가? 네오 심력 1, 해로운 효과 모두 제거, 체력 회복. 맞아, 이거 뭐지? 유물? 유물은 어디서 얻어? 유물도 만드는 건가 여기서? 만들어지나 이거? 아, 근데 이거 되게 딸린다. 돈도 없고. 일단 여기 한번 가보죠. 어렵겠습니까? 보스보단 어렵겠지 아무리 그래도. 그땐 왜 도망쳤어? 또 뭐 했는데 주인공. 보자. 일단 결이 꼬라박아주고. 와, 데미지가 근데 미친 것 같은데? 야, 90데미다 한 번에. 확실히 세졌네. 이거 꼬라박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이제 나올 때가 됐거든? 아, 썼나 내가? 썼구나. 쓰바. 맞다, 써버렸구나. 나는 막아. 망했네. 내가 그걸 왜 생각을 안 했지? 나는 진실이 한 번 막는 걸로 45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뭐 일단 결이 쓰는 게 낫죠? 20댐밖에 안 들어갔지? 원래 20댐이었던가? 이거는 이렇게 가자. 구악. 다음 턴 얘 죽는다. 얘는 때리지 말자. 용기를 내! 구악. 죽는다. 그렇지. 구악. 얘는 왜 빛나? 빛이 나는 솔로 애죠. 때리고 위로하고 위로해. 오케이, 좋았어. 정화한다. 그아석 20 정화해. 방어도 40 얻어주고, 방어도 70, 80 얻어두면은 10데미지 들어오지. 스바. 못 깰 것 같은데? 용기, 그래. 용기를 내! 그래, 좋았어. 조졌다. <laughs> 아니, 왜 쉴드가 없는 것이야. 흠에.